자, 진화입니다. 진화. 진화인데 오늘 역대급 진화를 제가 몰고 왔거든요. 바로 찐 도전. 그것도 그냥 뭐 일반 카드 뭐 약간 저벌을 십진이 아니라 미페가 액션샷이야. 어, 오늘 이 친구 십진 도전 갈 겁니다. 이거 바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넘어갈 거고, 이 계정 얼토츠 벨링엄인데 얼토츠 벨링엄 붙이고 마지막 십진까지 한번 붙여볼게요. 가보자고. 아니 이건 솔직히 붙지. 이건 좀 잼을 하- 하고 갔다가 네, 바로 가겠습니다. 한 이 정도? 아, 에바지. 뭐 다 붙어. 어? 야, 상클이 뭔데? 잉? 왜 상클이 주는데? 와, 에바다. 이, 이게 붙는다고? 뭐임? 엥? 뭐야 이게? 그치, 터져야지. 이 정도는 터져야지. 좀 터트리고. 아, 에바야. 이거 뭐야, 일 펑 일 붓이야? 나이스. 일 펑. 일 펑 이 붓 아닐까? 아, 한 번만 더 터트리자. 오케이, 이 펑, 이 펑, 이 펑, 일 펑 더. 자, 이거 터지면 감. 나이스. 그리고 이거 이제 사진 가는 거에서 한번 터트리자. 풀게. 어때? 이거 터지면 가자 바로. 아! 이 펑 가야 될 것 같아. 봐봐, 펑. 뭐야? 엥? 이 펑 이 붓 아님? 이거 이거 터지면 가자 바로. 나이스. 지금이다. 지금. 지금인 것 같아. 이거 만약에 안 주잖아? 넥스 문제 있다. 정말 이거 확률 조작 해명해야 됨. 진짜다. 지금 느낌 왔다. 자, 가봅니다. 튕김 없이 갈게요. 바로 go! 봤음 봤음? 네, 사진 깔끔하게 왔습니다. 붙였고, 카프 노진보로 진짜? 엥? 카프 몇 진인데? 카프 사진? 터지면 버릴 거라고? 이게 몇 짜리지? 백삼십일? 백삼십일 사진? 그래, 가보자. 진재가 그러면 이렇게잖아? 야, 붙으면 이천삼백억인데. 아까랑 똑같은 느낌으로. 나이스. 아, 뭐야, 부시였네? 아, 렉 걸려서 잘 못 봄. 일단 일 분. FV 스케줄 가능합니다. 야, 이거 지금 좀 계정 이상하다 이거. 내 생각에 이 펑 가야 돼 이거. 나이스.
아! 아, 이 펑이 맞았어. 이 펑 맞아, 이 펑 맞아. 야, 흐름 찾았어. 이 펑 갈게요. 어? 잠시만. 이 펑 이 붓? 이 펑 이 붓이거든? 일 펑? 그럼 여기서 이제 또 터질 거야, 이제. Nice. Nice, nice. 아니, 뭐 지금 가면 터질 것 같은데, 근데? 이거 한 번만 더 터트리자. 씨바. 아! 이 펑 가고 바로 갈게. 두 번만 터트리자. 아, 미친. 나 따위 아니에요? 일 펑, 이 펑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서 사진 가는 거 다 풀개로 터트리고 바로 가자. 펑! 붓! 예! 야, 뭐. 얼마 이득이야, 이거. 아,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아, 크리로 붙였습니다. 아니야, 뭐야, 이거. 어때, 찬혁아? 카프 오진 어때? 선물이야, 선물. 이번 계정은 바셀 단일 하는 친구인데, 와, 야, 괜찮네. 이쁜데? 이 친구가 지금 한, 너 거의 일 년 하지 않았어, 바셀 단일? 하여튼 엄청 오래 한 친구인데 백이십구 우리 라인 야말을 오진을 찍어달라 했는데 오늘 딱 붙이면 되는 거잖아, 야말. 오늘 진화폼 나쁘지 않아. 음, 이렇게잖아. 진복권 없이. 한번 가볼게요. 한 삼 펑 가볼까? 오케이, 오케이. 야, 좋은데? 지금? 지금 아닐까? 바로 간다. 붓! 붓! 삼진 맞다. 삼진 붙었다. 칸셀로? 칸셀로 사진? 이거 말하는 거야? 야, 바로 가자, 이거. 어때? 붓! 이거잖아, 이거. 이거 어때? 오진 갈까? 칸셀로? 오진 가 바로. 가자. 내 생각 이거 계정 흐름이 붓붓이거든? 이거 바로 가자. 이렇게 넣어서. 자, 붓!
이거잖아, 또미야. 아홉 번 터졌어? 형이 붙였어. 야, 또미야, 이거 잘 쓰고, 야말은 터졌지만 진제 모아서 뭐 다시 갈 수 있으니까 진제 모이면 다시 바뀌면 내가 무조건 붙여줄게. 야, 십진 가기 전에 그냥 간단하게 빠친코 이제 보상 좀 스근하게 받고 야를 해보겠습니다. 이천 FV 있네. 그 에프브이로 빠친코? 아니야, 오늘 팩깡 개삘이야. 뭔가 이거 천육백 느낌 오는데? 칠백오십? 이번에 잘 못 뜨면? 그럼 내가 적게 해줄게. 기다려. 근데 나는 이게 너무 가고 싶은데? 아, 야, 가지 말자. 가지 말자. 이거 가지 말고. 음, 어차피 빠친코 액땜이라 또 생각하면 나쁘지 않아. 그래서 콤파니 오진 같은 거 띄우면 되잖아. 아씨, 야, 에바 아니에요? 진짜? 오케이, 오늘 팩깡 운은 아닌 걸로. 오늘은 약간 팩깡은 아니고 한번 친코 운을 보겠습니다. 친코 운을 보면 오늘도 아닌 것 같은데. 야씨, 야, 잠시만. 야, 꿈꾸고 있나? 아, 야, 진짜 근데 에바다 이거. 천부에 잘 뜨면 그만이잖아 솔직히. 가보자. 열려! 칠십일억, 십구억, 사십삼억. 나쁘지 않잖아. 어때? 삼십일억! 나쁘지 않네. 이 정도 먹었다. 이백오십억? 음, 이 정도 먹었는데. 아니, 일기야. 갑자기 무섭게 멤버십 선물해. 접을 거라서? 그러면 열, 열 개만 선물해주고 가주라. 그러면 나 이거 계정 폭파 콘텐츠 해도 돼? 자, 다음 스케줄 우리 레전드 십진 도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이거 보이시죠 지금? 마틴 아담 보여? 구진 십 강 십, 십특훈. 여기서 십진만 붙이면 돼. 오버롤 백이십이짜리 구진이거든요. 슈팅력이 삼백팔이야. <laughs> 아, 미쳤거든 이거? 진짜? 얘가 십진 붙이면 어, 미친 칠천오백억 돼요. 칠천오백억. 와, 야, 돌았다 진짜. 미쳤다. 개주님이 지금 말씀해 주신 게 있거든요. 재물을 스쿼드에 있는 애들 폭죽쇼 해주면 안 되니. 아니, 접으실 거예요? 아, 이거 부계야. 부부부. 아, 부. 야, 미쳤다. 부계가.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이거 다 터트리고 마지막에 가겠습니다. 마지막. 이거 안 주면 진짜 확률 조작. 와, 이게 터져. 야, 백십오짜리 넣어서 터트려달라 하니까 한번 터트려 볼게요. 야, 내 영상이 진짜 역사에 남았으면 좋겠다. 지금 이 영상. 근데 뭔가 나 이번 연도, 아, 이런 거, 이런 거 flag 세우면 안 돼.
마지막 말티.
개주님 멋지시네요.
낭만이 넘치긴 해. 여기서 아, 방금 시침 붙었어. 씨. 아, 돌겠다 진짜. 아, 미치겠네. 나 마지막 터트려 갈라 했는데. 아, 좀만 더 하자. 좀만 더. 아, 와, 붙을까봐 개무섭다 진짜. 여기서, 여기서부터 이제 한 열 번만 더 할까? 아, 손에 땀 오지게 나는데? 자, 가보겠습니다. 열 번. 한 번, 다섯 번, 여덟 번, 아홉 번, 열 번. 오케이. 자, 자, 가보겠습니다. 가림막 키우고 갈게요. 이건 갈게. 고민 없이 누른다 그냥? 어? 알겠지? 아, 솔직히 기대는 안 해. 기대는 안 하거든? 근데 있잖아, 올해가 나의 해가 맞다면 이거 한 번쯤 줄 수 있다. 맞지? 가자. 공약? 이거 붙으면 백만 원 기부합니다. 야, 야, 뭐, 왔, 왔긴 왔는데 까만데 좀. 아니, 근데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뭐야? 야, 원래 초록색 떠? 나만 보여요? 초록색이? 삼각이라고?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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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하... 아쉽다 진짜. 아, 진짜 아쉽다. 아, 근데 아, 나 개인적으로 나 진짜 더 아쉬운 게 뭐냐면, 이거 아까 마르티네스 있잖아. 딱 이거 스쿼드 다 깔끔하게 다 터트리고 마르티네스 마지막에 영진 만들었을 때 한 번 더 갔잖아. 근데 붙었잖아 그게. 거기서 그냥 멈추고 아담을 갔어야 됐어. 근데 내가 못 갔어. 병신이야.
어떻게 보면 이게 십진이라는 게 진짜 확률적으로 진짜 극악에 가깝지만, 네, 개주님 이거 정말 <laughs> 십진이라는 걸 맡겨주시기 정말 쉽지 않으셨을 텐데 저한테 이걸 또 이런 거물급 진화를 또 맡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, 다음에도 혹시 이런 기회나 스케줄 있으면은 바로 연락 주시면 바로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한 번 더 눌러보자고요. 한 번 더? 이거 근데 절대 안 줄 것 같은데? 그래 파는 게 낫지 않을까요 지금? 구십 갈 수도 있다고? 아, 제가 농담 아니라 지금 삘 오거든요? 어, 이, 이 느낌 약간 괜찮은데? 다 운빨인데 뭐, 어? 운이 있으면 붙겠지 뭐. 자, 갑니다. 고민 없이 그냥 바로! 아, 아, 죄송합니다. 팔진? 가자고? 괜찮아요? 노재물 노가림. 오케이 오케이. 이거 이 게이지로 가요? 그냥? 원래 노플게. 오케이. 바로 고. 난 진짜 생각 안 해. 이제 잘가 아담. 고생 많았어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나는 정말 감사한 게 뽀짱님한테도 감사하고, 이런 스케줄 자체가 정말 흔치 않은 기회인데 그냥 기회를 받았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또 좋은 기회 있으면은 저한테 이제 맡겨주시면 제가 그때는 지금보다 더 훨씬 잘 해드릴게요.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, 백이십이 십진 실패했다. 원래, 원래 근데 도전은 계속 되는 거니까, 음, 언젠간 붙인다 진짜. 일바.